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exclusive egg를 얻었습니다. 결국엔 얻었는데 34.6B 이거를 모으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까는 게 좋을까요? 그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걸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마 뭐 안 뜨겠죠? 그렇죠. 역시 그렇겠죠. 뜨면 제가 이벤트 안 할게요. 이럴 줄 알았어요. 튀어, 먹지마. 아이고, 또 손해를 봤죠? 그러면은 여기 와서 이거 팔아버릴게요. 일단은 제일 좋은 건 아니죠. 그나마 비싸겠지만. 자, 1.91B 이거 딱 1.91B에 올려볼게요. 1.1B. 자, 갑니다. 1.91B 맞죠? 그냥 뭔가 정가 그냥 이거 더 비싸고 싼 거 그런 거 없어요. 설마 저게 안 되겠냐고요. 그렇지, 1.92B 그냥 바로 올라오죠. 또 없나? 아, 2B 넘었으면 좋겠는데. 조전 메이크업. 바나나다. 1.5D. 와, 바나나 처음 본다. 1.94B 미쳤다. 그나마 2B. 와, 미쳤다.
이게 바로 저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냥 제 구독자 수가 너무 안 올라서 그냥 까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을. 자, 닉네임은 제가 자막으로 올려드릴게요. 자, 지금 들어가는 중인데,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질까요? 네, 여러분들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 샵 550개. 솔직히 호버보드는 이게 있어요. 불 3짜리. 아, 엄마 전화가 와가지고. 자, 이거 사고 또 팔게요. 0.67B 딱 되죠? 자, 이건 또 원래 가격에 파는데 또 안 올라가면 이상한 거죠. 그나마 지금 돈 저기 또 뭐 올라갔는데요. 뭐 해적 크라켄 그런 거 있게. 뭐, 몽키 매직 미쳤다. 2.44B. Yes, yes, yes. See, you up the water, skiddy, skiddy. 2.46, 2.5, 5, 3, 3B. 헐, 미쳤다. 여러분들, 대박이에요. 대박 났어요. 아니, 3.3B, 33B. 미쳤다. 와, 원가에서 0.2, 0.
350억, 아니 3억 5천이 올라갔어요. 더. 3억 5천. 그래서 더 올릴 사람 없나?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진짜, 진짜 레전드이기 때문에. 와, 이 정도 회사 아닌가요, 여러분? 솔직히 까서 그나마 휴즈 나왔으면, 원래 치고 휴즈가 떴다면 그나마 그냥 그 우리가 미리 알고 있는 거였으면은 그나마 그냥 깠겠지만, 근데 이거는 휴즈 뜰 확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자, 오늘 영상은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 바이바이.